자, 팔월 처서가 지났습니다. 팔월에 요때 심지 않으면요, 김장 때, 김장 때 반드시 후회하게 될 작물 내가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자, 밭이 있으면요, 텃밭이나 밭이 있으면요, 무조건 심으세요. 몰라서 심지 않, 못하신 분들 꼭 이렇게 심으세요. 제일 먼저 배추 있죠. 배추는 모종으로 심어요. 모종으로 심는 방법이 있고 씨앗으로 심는 방법인데, 배추 있죠. 배추, 황금 배추나 요런 이제 요런 배추는 자, 이렇게 모종으로 심어요. 모종으로 이렇게 양배추 있죠. 양배추도 모종으로 심어야지. 그래야지 토, 토실토실하고. 상추, 상추도 씨앗으로 심어도 되는데 가을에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요. 모종으로 심으면 발화율이 좀 떨어지니까 꽃상추도 있고 적상추도 있고, 이제 요거 보세요. 이제 적치마 있죠. 적치마 쌉쌀하니 쌉쌀 쌉쌀하니 괜찮아요. 이게, 이게 굉장히 가을에 맛있는 게, 어쨌든 씨앗으로 심, 심으려면요, 이렇게 있죠. 보세요. 알타리 있죠. 저 도랑 알타리 이거 진짜 맞나, 아삭아삭아삭 맞나 이거. 요거 저 요, 요거 씨앗으로 심으면 무 있죠. 무, 이거 무, 무도 갖다 심어 지금요. 씨앗으로. 씨앗으로 심으면 돼요. 예, 천수 있죠. 요거 심고, 그 다음에 보세요. 동치미무 있죠. 요거 심고, 갓은 꼭 필요, 김장할 때 꼭 필요합니다. 젓갓, 젓갓 꼭 김장할 때 필요하고, 신근지도 담고 물김치도 담아야 할 거 아니요. 그러니까 이거 담고 심으라 말이에요. 그거 보세요. 저 얼짱갓 있죠. 얼짱갓 이것도요. 김장할 때 살짝 썰어서 넣어봐요. 맛있어요. 물김치도 살짝 썰어 넣으면 맛있고, 보세요. 이게 돌산갓, 돌산갓 이것도요. 겉절이 할 때 그렇지 않으면 저기 저 김장할 때 살짝 넣으면요, 김치가 익으면서 아주 맛있다고. 이게, 이게 굉장히 맛있다고. 그러니까 보세요. 정무 있죠. 이게 빨간 무, 요것도 빨간 무 요것도 한번 심어보세요. 신근지 담을 때 살짝 썰어 놓으면요, 색깔이 뿔긋이 올라온다고. 이거 알았어. 이게 그리고 보세요. 잘 보시라고. 이게 청상 알타리 있죠. 청상 알타리는요, 어서 어, 꼬독꼬독꼬독 아삭아삭하니 이게 김치가 이것도 맛있어요. 얘는요. 이거 꼭 이거요. 알타리 이거 이거 심으면 이것도, 아, 이것도 알려줘야겠네. 있죠. 씨앗 파종할 때요. 씨앗 뿌릴 때 이렇게 상토에다 섞어서 골고루 이렇게 뿌릴 수 있거든요. 이게 골고루 이렇게 씨앗이 파종이 된다고 이렇게. 그리고요, 요거 씨앗 이렇게, 이게 싹 씨앗을 이렇게 상토에다 섞어서 뿌리고, 그 다음에 상토 있죠. 상토 이렇게 덮어주세요. 상토 코코피트 피트모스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일반 상토, 상토로 이렇게 살살 덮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흙하고 이렇게 섞은 걸 손으로 살살 이렇게 문질러요. 문질러. 그러면 이렇게 싹이 싹 잘 나와. 거의 백 퍼센트 나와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씨앗 뿌릴 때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텃밭 있는 분들 무조건 있잖아요. 이렇게 반 놀리지 말고 몰라서 심지 못한 사람들 있죠. 꼭 심으세요. 알았죠? 팔월에 심지 않으면요, 진짜 김장철에 반드시 후회합니다. 이렇게 골고루 내가 알려준 대로 심으세요. 내가 이제 이거 하나하나 이제 화초장돌뱅이가 이제 품종, 품종 하나씩 하나씩 내가 이제 제대로 심는 방법 알려주려니까, 어쨌든 이게 팔월 요때요, 요때요. 처서 지났다니까요. 요때 지금 이렇게 빨리 이렇게 텃밭에다가 심을 준비하시든가 지금 빨리 심으세요. 이제 씨앗으로, 씨앗으로 심으실 분들은 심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모종을 심는데 배추나 이런 건 모종을 심고, 그렇지 않으면 씨앗으로 심어야 돼요. 무 같은 건.